자, 백십오 페이지입니다. 아, 부사구 앞에서 설명을 드렸, 드렸고, 이제 첫 번째로 시간을 표현하는 부사구를 한번 볼게요. 결국 부사구를 공부한다는 이야기는 전치사니까 시간을 표현하는 전치사라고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음, 기억하세요. 부사구 형태는 기본적으로 전치사와 전치사의 목적어다. 자, 들어가 보면 별게 없어요. 한국어는 이렇게 명사 뒤에 부사격 조사를 붙여서 쫙 예문이 있고, 영어는 그거에 대응하는 전치사와 전치사의 목적어인 명사가 이렇게 쫙 대응해 있으니까 한번 맞춰볼게요. 일 번, 뭐 처음에 우리는 어제 한 시에 만났다. We met at one o'clock yesterday. At이 있습니다. 그죠? At 시간에 몇 시에 할 때 at을 써요. 그리고 우린 밤에 만났다. We met at night. 이렇게 되죠. 밤에 만났다. 어, 그리고 좀 내려가보면 우린 일곱 살에 처음 만났다. We met first at age seven. 이렇게 해서 시간 뭐 다 전부 시간이죠. 구체적으로 몇 시에, 밤에, 그리고 몇 살 때에도 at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또 우린 그때 처음 만났어. We met first at that time. 그 at that time 할 때 이것도 time이라는 시간 명사 at이 붙어서 명사 부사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린 한 시쯤에 만났어 하면 at이 끝나고 이제 We met around one o'clock 했는데 around가 뭐뭐 주위에죠. 그죠? 그래서 한 시 주위에니까 한 시쯤이라는 개념이 되는 거죠. 자, 계속 가보면 우린 뭐 일요일에 또는 일요일마다 어, 만났다 이렇게 했는데, 자, we met 첫 번째 일요일에 만났다 하면 we met on Sunday. 어, on은 이렇게 여기서 at으면 좋겠죠. 이게 참 우리한테 괴로운 거예요. 그냥 시간에 전부 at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근데 또 요일이나 특정한 날, 내 생일날, 뭐 예를 들면 크리스마스 날, 뭐 부모님 날, 뭐 이렇게 어버이날, 뭐 이렇게 되면 개교 기념일 날, 이렇게 구체적인 날짜가 요일이 오면, 날이나 요일이 오면 on을 써요. on. 그래서 이런 개념이죠. at은 점 개념이라서 어떤 시간, 특정한 시간을 점으로 딱 본다면 on을 쓴다라는 건 그 하루라는 시간이 흐름이 있겠죠. 그거 위에라는 뜻이에요. 그거 위에. 어, 그렇게 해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at은 하나의 점으로 딱 보는 거고, on을 쓰면 그 범위, 요 범위, 어, 동안, 뭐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요일에 요일을 쓸 때는 on을 쓴다. 그런데 재밌는 게 일요일에 만났다 할 때는 on Sunday인데 일요일 만났, 일요일마다 만났다 하려면 on Sundays를 써요. 자, 이거 하나 봅시다. 그래서 on Sunday 하면은 일요일에 어떤 지난 일요일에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런데 on 다음에 Sunday를 쓰고 여기다 s를 붙여서 일요일이 여러 개, 여러 개가 됐죠. 이렇게 되면 어떤 뜻이냐면 일요일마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결국 이거는 every Sunday가 되겠죠. 일요일마다. 자, 이해 요거 한번 봐두세요. 그래서 on 다음에 요일이 오면 그냥 언제 언제지만 s가 붙은 요일이 오면 every 뭐뭐, 뭐뭐마다라는 뜻이 된다. 그래서 we met on Sunday, we met on Sundays 또는 we met 어, sun, every Sunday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됐고 그 다음에 우린 오월 십팔 일에 만났다. 자, we met on May eighteenth 이렇게 되죠. 그죠? 음, 오월 십팔 일. 자, 그때 만났다. 날짜니까 구체적인 날짜라서 on을 쓴 거예요. 크리스마스 때 만났다. 부처님 오신 날 만났다. 전부 on 씁니다. 자, 그리고 우린 십이월에 만났다. 또는 이천십일 년에 만났다 할 때 we met in December 또는 in 어, 이천일레븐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어, 이제 자, 이렇게 됩니다. 범위가 점점 넓어져요. 처음에 우리가 at을 썼을 때 at은 시간을 하나의 점 개념으로 이렇게 봅니다. on을 쓰면 on은 요일, 약간 요 흐름 위에라는 뜻이니까 on을 쓴 거죠. 요일 위에. 근데 지금은 in을 썼습니다. 이 in 개념은 이런 겁니다. 범위가 넓고 좁고를 떠나서 in은 요, 어, 시작되는 지점과 요까지, 그러니까 어떤 시간 범위 내라는 뜻이에요. 그 여기서 한번 예를 들어보면 봄에라고 하면 봄을 점으로 보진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봄이라는 그 기간, 요 기간 내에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천십일 년에 할 때도 이천십일 년이라는 그 기간 내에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직역 그냥 우리말대로 하면 봄에, 봄 안에, 봄 기간 내에 이런 뜻이 되는데 그렇게 안 쓰고 그냥 하면 되는데 의외로 헷갈릴 수 있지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at은 딱 시간이나 정해진 그 점, 그 점으로 보는 거고 on은 요일에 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범위가 약간 넓어졌죠. in은 짧건 길건 그 특정 시간 내에 그 기간 동안이라는 뜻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자, 됐고 그리고 이게 그래서 뭐 이렇게 어 뭐 십이월이나 이천십일 년 하면은 한 달 또는 일주일 뭐 그렇다고 이게 넓다고 꼭 in 쓰는 건 아니에요. 범위를 정해주고 싶으면 in을 쓰는 거고. 자, 그리고 또 계속 나오네요. 우린 봄에 또는 아침에 만났어. We met in spring. 아, 위에 참 December네요. 봄이 아니고 in December에. 그리고 in the morning, 아침에 만났어. 역시 아침에도 in the morning 했는데 아침이라는 기간이죠. 요 아침 내에 만났다라는 뜻이에요. 자, 됐고 그리고 어, 우린 중학교 때 다시 만났어. 역시 we met at in middle school again 했는데 middle school이라는 그, 음, 그 범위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in 썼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고, 우린 오 일 이내에 만나야 한다. We should meet within five days 했어요. In five days 하셔도 되는데, within은 with와 in이 합해진 거죠. within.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within은 뭐, 어, 어떤 기간 내에, 그 밑에 이제 설명이 나오는데 특정 기간 내에 라는 뜻이요. in하고 별반 차이 없어요. 어, 그냥 한번 이 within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는 거고, 우린 점심 전에 또는 세 시 전에 만났어. We met before lunch 또는 before three o'clock. 그럼 뭐 before는 전에 다 아시는 거고, 저녁 식사 후에 또는 방과 후에 we met after dinner 또는 after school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음, before after는 제일 쉽죠, 우리한테. 자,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읽어라. 뭐뭐부터는 from 씁니다. 그죠? 그래서 어, read, 뭐, 뭐다? 여기서는 read from the beginning, read again from the beginning 이렇게 됐네요. 그죠? from 뭐뭐부터. 그러니까 시간이 시작되는 어떤 요때부터라는 개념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밑에 보면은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공부했지 할 때 I studied from nine to eleven 했는데 from이 출발점만 상징했다면 여기에 to를 딱 써주면 요까지라는 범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그냥 in인데 in이나 within의 개념이잖아요. 그런데 from하고 to를 쓰면 정확하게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자, 그래서 from A to B 시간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어, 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럴 때. 자, 됐고. 그리고 우린 지난주부터 만나지 않았다. 일단 문장을 보니까 we haven't met, 안 만났다. 그죠? Since last week 했는데 since는 옆에 이 박스 제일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 Since는 뭐뭐부터 뭐뭐 이후 쭉 이래로의 의미로 주로 완료 시제와 함께 쓴다. 그러니까 since가 우리말로 이래로라고 많이 표현되는 이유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여기가 과거고 이제 여기가 현재고 여기가 점점 미래로 가는 거라면 since라는 개념은 요때부터 from의 개념이에요. from의 개념이지만 요때부터 쭉 말하는 시점까지 계속이라는 게 포함이 돼요. from. 요렇게 since가. 그래서 이 since는 요 기간 내에 어떤 뭐가 있고 그 이후로 또 뭐 했다 이렇기 때문에 요 이제 완료 시제하고 같이 많이 써요. 그 이후로. 그러니까 since라는 그 사건이 있고 요때부터 쭉 현재까지 쭉이니까 완료 have pp. 기억나시죠? 어, 현재까지 포함한. 그래서 요거하고 같이 많이 쓰인다. 기계적으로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다고 해서 여기서 아, 머리 아파하지 마세요. 아, 항상 그래요. 영어, 언어 공부라는 건 뭐 한 방에 이렇게 문법 설명 듣고 내 거 없어요. 음, 듣건 말건 이걸 알건 모르건 실제 본문장 들어가서 연습하고 내 거 만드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거 한번 보시라는 거고. 자, since 됐고, 그리고 계속 가보면 또 그때 이후로 그는 자고 있다. 그때 이후로 since then, 그때 이후로 쭉이니까 he has been sleeping, 자오고 있다. 현재 완료 진행 썼네요. 그리고 우린 세 시간 동안 공부했거든. We studied for three hours 했어요. For. 그리고 우리 몇 년 동안 이것을 연구했지. We studied it for 뭐다? 어, for a few years 이렇게 왔네요. 밑에 계속 가보면 우리는 그 수업 동안 또는 수업 내내 잤다. We slept during the class. 밤중에, 밤 동안, 밤 내내 비가 왔다. It rained during the night. 이렇게 왔네요. 자, 이 for하고 during은 둘 다 우리말로는 동안이에요. 음, for도 뭐뭐 동안, during도 뭐뭐 동안인데 for 다음에는 보통 구체적인 시간이 와요. 구체적.
구체적인 시간이나 뭐 어떤 요일 뭐 이렇게 어, 구체적이다라는 건 일, 이, 삼, 사의 개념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밑에 박스 제일 밑으로 가볼까요? for 플러스 구체적인 시간, during 플러스 명사. 그래서 for two minutes, 이 분 동안, for ten hours, 열 시간 동안, for a few months 하면은 몇 달 동안, for some years, 몇 년 동안. 그래서 구체적으로 일, 이, 삼, 사의 개념이 들어가죠. 이럴 때 for를 쓰고, during은 언제 쓰느냐면 역시 우리말로 동안이지만 시작과 끝이 딱 정해진 어떤 뭐 덩어리를 쓸 때 쓰는 거죠. 명사가 와요. 그래서 한번 보면 during the class, 수업 동안, 그리고 during vacation, 방학 동안, 그리고 during the war, 전쟁 기간 동안, during the day, 그 하루의 기간 동안 이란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during은 뭐뭐 내내, 그 시간 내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during the war 하면은 전쟁이 발발한 시점부터 끝나는 시점까지의 요걸 뜻하니까 어, 요 내내 뭐뭘 했다라는 뜻도 되고 요거 기간 동안 뭐뭐 했다라는 뜻도 되니까 한번 그렇게 내내 동안 요런 게 개념이 있다라는 거 한번 잘 봐두세요. 어, 그래서 for나 during은 우리말로, 그러니까 이런 게 뭐예요? 우리말로 쉽게 캐치되는, 그냥 예를 들면 before after가 왜 우리가 쉬우냐 하면 우리말의 조사 개념하고 딱 맞아 떨어지죠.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요렇게 during이나 for, 아까 했던 시간에 at, 날짜에 on, 뭐 기간 뭐 뭐 내에 할 때 in 이런 것들은 우리말로 얼추 맞는 것 같은데 또 실상 들어가 보면 우리말 개념과 딱딱 안 맞아 떨어져요. 우리말 조사 개념과. 어, 우리는 그냥 봄에 또는 한시에 전부 에를 써버리죠. 근데 얘들은 이게 약간씩 변하기 때문에 그게 또 우리말하고 안 맞는 부분이라서 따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계속 가보면 우리는 아홉 시까지는 여기서 공부한다. We study here until nine 피엠 이라고 있고 밑에 가보면 늦어도 내일까지는 끝내야 한다. We should finish it by tomorrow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한 개 더 나왔는데 이 until하고 by도 언제 언제까지라는 뜻이에요. 똑같아요. 그런데 이 until은 어떤 행동이 자, 어떤 지금 요 하고 있다 치면 미래의 어떤 시점까지 쭉 계속 그걸 요거 행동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런데 by라는 건 말하는 시점부터 언제까지 요 안에 언제건 간에 어, 늦어도 요 안에 라는 뜻이에요. 늦어도 요 안에. 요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until은 어떤 행위가 계속 된다는 뜻이고 요거는 어떤 행위가 늦어도 언제까지는 뭘 이 중에 언제건 끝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밑에 박스가 보면 until은 까지 계속이라는 뜻이고 by는 늦어도 뭐뭐까지다. 그래서 예문 보면 I will stay here until tomorrow. 난 여기까지 계속 stay. 계속 머무르는 거죠. 여기서 내일까지. 그리고 I will wait until the last minute. 마지막까지 계속 기다려 보겠다. wait라는 행위가 until까지 쭉 가는 거고 by 들어간 거 보면 I have to go there by tomorrow. 나는 내일까지 거기 가야 한다. 그러니까 내일까지 거기 가야 한다가 가는 행위가 계속 내일까지 되는 게 아니죠. 내일이라는 그거 안에 언젠가 요 안에 언젠가 가야 된다 이 말이죠.
그리고 I should finish by ten p m 열 시까지는 끝내야 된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쭉 그냥 시간 전치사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음, 어렵진 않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옆에 박스로 가서 at 특정 시간이나 나이, 그 어떤 특정 기간이라는 걸 점으로 봤을 때 에, 그리고 in은 뭐뭐 안에, 뭐, 뭐 어떤 기간 내에 라는 뜻이고 on은 요일이나 날짜에 에 쓴다. 자, 근데 여러분 어때요? 지금 at, in, on 전부 다 뭐가 붙었습니까? 우리말의 부사격 조사는 뭐뭐 에가 붙어버렸죠. 자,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에라는 걸로 시간, 요일, 날짜, 뭐 봄이네, 겨울이네 모든 걸 다 쓰지만 얘들은 그게 약간 약간씩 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차이가, 미묘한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자, 그리고 계속 가보면 around는 뭐뭐쯤, 시간의 개념이지만 그 주위에니까 뭐뭐쯤. at은 딱 못 박아서 그때고 around는 그쯤에 라는 뜻이 된다. 그리고 within 특정 기간 내에 in하고 별 차이 없다. before, after는 쉽고 from 뭐뭐부터 from A to B까지 하면 A에서 B까지. since는 그때부터 쭉이라는 거라서 완료와 자주 쓰인다. 그렇다고 해서 꼭 완료와만 써야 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until은 뭐뭐까지, by도 뭐뭐까지인데 until은 행위가 계속되는 거고 by는 늦어도 그때까지 안에 하면 된다. 이 말이 되는 거고 for하고 during은 뭐뭐 동안이지만 for는 구체적인 어떤 시간 개념이 등장하고 during은 시작과 끝이 정해진 덩어리 명사가 온다. 이렇게 방학 동안, 뭐 휴가 기간 동안 이렇게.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인 건 쭉 이해를 했고 <clears throat> 이제 본문 들어가서 본 연습 꼭 하시고요. 익혀야 됩니다. 이제 그러면 머릿속으로 아, 요일은 에, 요일은 on이야, 시간은 at이야, 막 이렇게 백날 그거 해봤자 영어는 영어를 그냥 공부로서의 영어일 뿐이에요. 실제로 써먹어봐야 내게 되고 내 표현이 가능해진 도구로 내 손 안에 잡히게 되는 겁니다. 자, 숙제 꼭 해보시고 뒤에 짧은 거부터 한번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